인천 식도락 여행입니다. 어머니 식도락 여행입니다.
식도락이 뭐야?
식도락.
식도락이 뭐야?
뭐 먹으러 댕긴다 이 소리가. 차 온다 차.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 저, 저 우회전. 설렁탕도 맛있대.
아니야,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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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한밭식당 할 때 그런
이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한밭 한밭식당 그런 완전 생각난다.
이런 거라서 뭐 다 식당 이런 거는 많지 뭐.
다 먹으면
예.
맛있게 드세요.
고춧가루.
나는 있는데 좀 너무 해야 하는 거지.
음. 먹다가 아, 고춧가루예요?
빠르게.
고춧가루다. 난 안 넣는다.
응, 야,
안 넣는다. 나는 안 넣는다.
아니야, 쟤도 아니야.
예.
네.
응?
내가 지금 아침 안 먹었지?
어?
아침 안 먹었지?
우리?
밥 좀 더 줄까?
아, 잡수소, 잡수고.
나 많다.
나도
니는 안 먹지?
지금 넘친다 여기. 잡수.
지금
그러게 그래. 아우 나도 그럴걸.
고춧가루 안 넣어도 된다.
우치에도 줄걸.
아니요, 아니요, 저도 이거 많아요.
넘, 넘을 때까지 줄게.
됐다.
네.
나는 무침.
맛이 어떻습니까?
고소해. 시원해.
그냥 먹을만하네.
잘 먹었습니까?
예.
아, 시장으로 갑시다. 시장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맞아요. 와, 진짜 우리 연애할 때 오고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여기
어, 맞아.
여기 안 와봤는데? 옛날에 그렇게 있었는데?
여기가 원조 신포 닭강정도.
원조.
어,
원조라고?
닭강정.
닭강정?
음. 팥죽 한 그릇 하실란겨?
아이고 됐다.
팥죽?
뭐 먹어봐.
그 떡갈비도 맛있다.
닭갈비?
어.
김 사러 가자, 김.
뭐?
먹던 꽈배기.
장인어른?
응.
꽈배기는 나도 좋아하지.
어? 그래?
뭐 좋아했다고?
꽈배기.
까베기 지, 지혜도 까베기 좋아하잖아.
꽈배기.
어, 저는 뭐
조금 있네. 조금 파네.
여기 맞는데?
어, 저쪽으로 가보자.
어, 여기 거기다.
뭐?
치킨 꼬꼬 오징어 튀김.
어.
먹어봐라.
이게 그 오징어, 오징어 튀김 그거 맞지?
오징어 튀김.
응.
오징어 튀김이야?
어.
난 내가 사줄게.
가련다.
아, 진짜 맛있는데. 지혜야.
어, 아니 근데 팡팡 튀기고 난리 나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화장실도 안, 안 가고 싶어. 빵빵하게 차가지고 있구나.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야, 그냥 한번 봐.
아, 근데 싱겁다.
음, 너 찍어 먹어봐.
찍어 먹어봐. 음.
뭐 아삭, 아삭하네.
음.
음, 맛있, 짜장.
오징어 바삭하다고 오징어 촉촉하지.
겉에가 바삭바삭해요.
음, 맛이 좋아. 와, 이런 것들 이거 사 먹지 진짜 잘한다.
예.
만 육천 원이라고.
예.
응, 싸네.
싸기는 못 사. 오징어 한 마리다. 한 마리 내라.
기름에 튀기가 집에 하락 해봐라.
음.
한 캔 하세요.
자기
많다. 맛있다 사게. 꼬리가 들어가네.
이건 몸통이고,
꼬리, 꼬리.
이런 데 와가지고
이게 꼬리네.
이건 다리고. 응.
먹으면은, 어?
먹어봐라.
한번 먹어보고 나는 안 먹는다 이런 소리를 하지 마.
찢어라. 찢어라.
아버지, 이게 찍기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 이래 그냥 먹는 거야.
한 차례 다 먹어요. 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진짜 어렵게 살면 안 돼.
음, 나 몸뚱아리 몰랐다.
응, 그냥 이거. 맛있게 않죠?
음,
밀가루가 바삭바삭한데요?
음,
맛있나?
음, 맛있네.
너무 많이 먹지 마. 짜장면 먹으러 가야 된다.
나 짜장면 안 먹어.
차이나타운 가- 가봐야 될까, 이가?
아, 아, 이게 아니 근데 우리 할, 친할머니가
뭐?
제가 가봐.
만들어준 거는 할머니가 만든 건 고추장에 박혀 있는 건데. 여, 여섯 봉 사? 어머니 세 봉, 우리 세 봉 할까?
뭘? 김.
김.
그래?
요, 요즘 집 많이 타도 안 된다.
와, 금방 먹지 뭐 이거.
금방 먹, 금방 먹죠.
하루 한 끼 먹을 때 한 봉다리씩 먹지 뭐.
우리 어머니 어디 갔어? 우리 어머니 어디 있어?
어디 가셨노? 저건 뭐 저 저 빵 사러 가는 것 같다.
아, 귀여워.
무슨 빵, 빵을 몇 개나 사노?
니, 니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아니, 먹고 싶은 게 아니고, 요거 뭐 요거 하나 먹어야 된다 하길래.
어. 그래, 어, 나 먹으려고 한다. 니 먹으라고. 네. 네.
뭐,
잠바.
어머니 이거 반찬값.
잠바 현금 주고 샀어?
어? 아니, 이걸 왜 주, 주냐?
반찬값.
네가 나를 주는 거야?
네.
엄마나!
이 도...
내가 이걸 네가, 네가 받노?
빨리 받아요, 어머니. 지갑에 이거밖에 없어요.
자기 오만 원 줘.
아니다, 또 왜 이러노?
어, 그거는 거 아니야. 예, 병원에 내가, 아, 저, 저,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주지도 않고.
아,
누가 됐지 뭐.
향냄새 나나.
우리 대만 갔을 때는 취두부 냄새 때문에 야, 이거 못 먹겠다. 그지?
예.
근데,
냄새 맡아보니까 야, 이거 안 돼.
여 봐봐라.
그런 냄새 비슷.
중국 사람들이 그, 그 들어와면
그런, 맞네. 어머야, 냄새 중국집, 중국에 뭐, 한 냄새 난다 했더만 그
어, 어, 공화춘. 저 건물 하나가 다 짜장면 집이다.
짜장면 집이야?
어. 짜장면 집, 뭐 동네 짜장면 집하고는 틀리지.
그죠?
크기가 봐라, 크기. 짜장면 집 저 크기 봐라. 어, 어, 어.
중국집 빵이야?
중국 가자. 공갈빵.
공갈? 아, 공갈. 순, 헛빵이네.
어, 헛빵. <laughs> 헛빵, 헛빵.
헛빵이네.
어. 어, 여긴데.
뭐?
지금 사?
어?
짜장면 먹고 사?
어, 사가지고 가자. 한 입씩 좀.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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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야, 뜨겁다, 지혜야.
뜨거 뜨거 뜨거.
지금 먹고 싶어도 못 먹, 지금은 뭐, 입 뛴다. 안 된다.
음.
맛있어?
응, 응, 먹어봐.
화덕, 화덕, 화덕만두.
그래, 먹어봐라.
음.
손 뜨거워서 안 돼. 입으로 먹어야 돼. 많이 말고 좀에 배 먹어봐. 괜찮아? 어? 맛있나? 파야?
음, 다 먹어.
어, 조금 더 먹어.
<laughs> 니다 먹어.
나 다, 나 다 못 먹는다.
지혜는 이거 좋아하는데.
지혜는 맛있다네.
음.
맛이 좋아? 누가 아빠는 자꾸 나를 주네.
다 먹어. 나 따로 먹어.
껍데기만 먹지 말고 고기도 같이 먹어야지. 어떤,
완전 이거 명함같이 뜨겁다 지금.
어떤겨? 맛이 어떤겨?
만두 맛이지 뭐.
뭐, 그, 동그랑땡 맛이다. <laughs>
그,
동그랑땡.
안 먹어.
음, 이제 자기 먹어.
따라보겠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 술꾼이 이빨이 아파 술을 못 드시고 또 끊으려고?
이제 술을 안 먹으려고.
나도 그래. 나도 끊어.
니도, 니도 오늘, 오늘만 먹고 끊어.
나도 끊어야 되겠다.
옛날에
나도 끊어야 돼. 아니, 나는 나 아,
오늘, 오늘만 먹고 끊어야 돼. 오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뭐?
금방 금방.
그거 다 건너가야 돼.
봐야지, 봐야지.
아니 뭐 간짜장에 계란도 없어.
이게 녹그릇인데? 이게 녹그릇 아이가?
맞다.
이건 그냥 짜장.
육천원짜리.
이거는 무슨 짜장?
이건 새우
간짜장.
새, 새우 간짜장.
간짜장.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백, 백년 짜장인가? 이건 싸다, 여기는.
뭐가 봐?
백년 짜장 소스를 부었어.
응. 근데, 쟤야, 가는 맞아.
먹어봐, 간은 맞다.
진짜 이거 안 먹어. 맛있네.
괜찮아요?
뭐야, 이거?
네, 이거 먹고 먹을게요.
아이고.
쭉 돌리라. 됐어. 다 들어갔네.
아, 안 열렸어요.
음.
맛이 괜찮네.
맛이 괜찮아?
맛이 좋아요.
응. 맛이 괜찮다. 응. 일 먹어.
그냥 짜장은 어떻노? 간짜장.
응?
간짜장 좀 줘봐.
좀 들어봐.
이제 차이나타운을 떠납니다.
푸바오 푸바오 뿌야오 뿌야오
샹차이.
푸바오.
차이나타운을 끝내고 강화도 보문사로 갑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삼십오 분. 지금 열두 시 사십이 분.
그래도 짜, 짜장면도 물만하다.
짜장면 물만 했죠?
응. 짜장면도 배고프면 진짜 맛있게 먹을 거다. 근데 배불러가지고 그런데 그래도 맛은 있었다.
배고프모?
말이 말하면 안 된다. 이걸 갖고 있으라 이거야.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너가 신랑이? <laughs> 말이 많으면 아는 것도 많다. 지식이 많은 거야.
이게 무슨 성이네, 이게.
고려사에 남아있다.
경상북 경, 중, 강,
가거리 있었어.
야, 이 성이
강화.
삼랑성 남문. 야, 이 성이 높네. 옛날에 쳐들어오면은 이 성을 넘어 올라가야 넘어가지는 거잖아, 이렇게.
대웅전이니까 저쪽으로 가면 되네. 벽도 있고. 아니지, 마시면 안 되지.
바가지가 있어.
어? 위에 물을 마셔야지.
그 먹는 슈퍼 아니야.
월 만 원, 십이만 원이야? 응? 일 년 중에, 아, 일 년 정도 삼십만 원이네.
일 년, 일 년당 얼마라? 나는 일 년당 얼마?
삼십만 원. 소주잔 몇 개 드려야 되죠?
세 개만 주죠.
세 개만.
네.
딱 세 개만 보면 분명히 하나는 운전할 줄 아는 거야.
음.
여기 운전 안 하면 못 올 것 같아.
절의 기운을 받아 한 잔 먹어야 되겠네.
에이.
절의 기운을 받아서.
이 소화제로 나는 한 잔 먹어야 돼.
음, 소화제, 소화제.
좋아지.
영 괜찮네. 한 잔 먹어볼까? 오늘 며칠째, 한 열 됐지 않는데.
절에 절에 오는 걸 기분을 위하여.
위하여.
한 열 동안 한 잔도 안 먹었네.
열흘 동안요.
어.
어.
건강 고기하고 있는 싸가고 배, 배 차, 차 싣고 들어갔거든.
그래 그래 맞다.
음.
뭘 짐이 많은 게야.
어, 어디, 어디로 가신 거지?
강화도 섬.
아, 섬이 여기도 많아가지고.
그거 가면은 절도 있고.
왜 반 온다야?
이제 여기 이제 뭐 치킨하고 이렇게. 어. 아니야, 아니야. 벌써 저 안 시끌시끌하자.
스끌스끌하다.
응.
그 마차 가지고 항상 따라다닌다.
응?
얘는 마차가 항상 있어.
아니 여기는 항상 있어. 어.
이래 파는 거야?
어. 누구고? 김광현.
뭐, 뭐, 뭐요?
짜자자자자. 최정, 추신수.
자리 있나?
어, 자리 티켓 여기 있죠.
네, 자리 있어요. 있어요.
오늘 그지. 주말도 아닌데 사람들은 많아.
지금 없는 편이다.
코리안 어우, 야,
재밌다, 야. 치면, 와!
못 치면은 못한 거야.
못 치면 못한 거지. 쳐야지 잘하는 거지. <laughs> 쳐야 잘하는 거지. 보고 치면은, 치면은, 와! 소리 질러. 어,
저쪽에서 신나면 우리가 못한 거고.
어, 어, 그래 저쪽에서 신나면.
땅에 딱 서가 땅에 한번 떨어졌다가 저 잡으면은 안타.
어!
그냥 잡으면 아웃. 쳤을 때 날아가는 거 잡으면 아웃이고.
아웃이 무슨 뜻이야? 아웃이.
그냥 그냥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그, 저, 저, 저 경기 안으로 공이 날아 넘어가면은 홈런, 홈런, 홈런.
어, 홈런은 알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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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이제 점수 내라. 와, 도루했다. 아하! 아!
무슨 맞죠? 저, 저는 뭐냐.
저기 응원석. 다 사람 응원하는.
치라 홈런!
홈런 치라. 홈런 쳐라, 홈런.
홈런 쳐라.
홈런 쳐라, 홈런. 어, 맥주 한잔.
야, 니는,
내 거는?
너는 안 먹어.
내 거 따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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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농가 먹잖아.
어, 아니다, 아니다. 아! 아! 아니다, 아니다. 보냈다. 어, 들어갔다.
아, 제발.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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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이프야, 만루야. 무사만루. 무사만루.
요번에 이기면 이제 이래 이기면은 이제 그, 그, 저, 다음 내려가면 막. 그러면 집에 그 가이가 여기 가와. 일하러 오면은 내가 일하러 오면은 어. 야, 가위를 안 가와, 그러면. 하나 요새 뭐, 저, 꼴찌 해가고, 가위를 뛰어.
하나 꼴찌 해가지고.
어.
그래도 한, 지금 한, 꼴찌는 아닐걸? 한, 한 오, 육이 될걸?
아이고, 배 아파 죽대. 그럼 그, 하나 이것은 그 모자 있나, 야구 모자.
어.
거기 또, 또, 그 후원하는 사람, 거기 있더만 은행 같은 데 이런 데서.
어, 이쪽으로 가야 된다. 저쪽으로, 이쪽으로. 어, 지하철역으로 가야 돼서.
그냥 준다니까. 그 모자를 전에 몇 개 가와서 누가.
어.
아, 나 그 모자 안 쓴다고. <laughs> 맹구 아저씨는 그거 맨날 쓰고 다니더면 요새 안 쓰고 다니더라.
아, 이거 그냥 하, 하나 이겼으면 해놔면 된다. 옆에 협찬하는 데서 그걸 모자를 만들어줘. 그 마이크, 그, 저, 그, 그것도 씨, 새말 간 거야.
어.
<laughs>